네, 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훈 기자입니다. 이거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2024년 한 해가 끝났죠. 지금 이제 1월이고, 국토교통부에서 추산 자료 요청해가지고 얼마 전에 왔어요. 아직 데이터 정리 중인데 정리되는 대로 하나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2024년 7월, 그러니까 작년 7월에는 상반기 결산 시리즈를 진행했었거든요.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 시리즈는 판매량 결산 시리즈입니다. 판매량을 쭉 한번 훑어볼 거예요. 분류를 어떻게 잡았냐면요. 일단 125cc급 스쿠터, 그리고 125cc급 이상 스쿠터, 쿼터급, 그리고 미들 리터급을 한번 묶었어요. 이때 판매량이 조금 저조했어가지고 대수가 많지 않았어서 미들급이랑 리터급을 묶었었습니다. 일단 이렇게 네 가지는 우선적으로 진행하고, 저도 아직 지금 계속 이제 엑셀 파일 보면서 데이터 정리 중인데 좀 흥미로운 주제가 있으면 좀 더 해볼게요. 뭐 스포츠만 한번 묶어도 재밌을 것 같고, 뭐 어드벤처 스쿠터 이제 세그먼트도 어느덧 생겼어요. 그 시장이. 그것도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몇 개 또 해볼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5cc급 스쿠터는 타시는 분들 특성상 원래 스쿠터는 CVT죠. 근데 원심 클러치 방식의 underbone 모터사이클도 포함시켰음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몇 가지 참고사항은요. 판매량 데이터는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2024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최초 사용 신고를 한 건수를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한국 이륜차 수입협회 코미아에서 추산하는 자료가 또 따로 있는데, 코미아 회원사 관계자분들, 그러니까 업계 관계자분들은 그 자료를 보실 거예요. 근데 그 자료와는 아마 차이가 조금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자료는 아무래도 일단 국토교통부가 집계한 자료고, 그리고 실제 운용되고 있는 실제 등록된 차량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실생활에 와닿는, 피부에 와닿는 그런 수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125cc급 쭉 살펴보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트렌드라든가 그런 분석할 만한 거리들도 있는데, 이거는 top 10, 10위부터 1위까지 역순으로 쭉 발표한 다음에 마지막에 정리해 보는 걸로 하겠고요. 그 데이터를 살펴보니까 확실히 경제 불황의 여파가 이륜차 업계에도 여실히 드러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2023년보다 판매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코로나 끝났을 때는 2023년에는 배달 시장 축소되면서 줄고, 그리고 작년은 또 그냥 경기 불황으로 줄고 환율 올라가고 금리 올라가고 이래서 실물 경제가 침체되면서 판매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업계가 힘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좀 마음이 무거운 것도 있는데, 그래도 또 현실을 제대로 직시해야지 발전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10위부터 1위까지 역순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예외적으로 이거 하나 말씀드리고 갈게요. 베스파는 순위에서 뺐는데 베스파가 125cc급이 4대로 나뉘어져 있고 요 4대가 고루고루 팔려요. 그러다 보니까 요걸 추산을 해봤는데 프리마베라 <laughs> 그러니까 2024년 작년에 프리마베라 548대, 스프린트 S 312대, GTS 125 185대, LX 125 241대, 이렇게 해서 총 4대가 1286대가 팔렸습니다. 지금 순위에선 뺐어요. 근데 모델별로 좀 나눠져 있긴 한데 125cc급 베스파 다 합해서 1286대. 순위로 치면 9위입니다. 2023년 재작년에는 1602대가 팔렸는데 약 300대가 줄어서 작년에는 1286대가 팔렸습니다. 수도권에선 정말 많이 팔려요. 어느 동네 가든 베스파 없는 동네가 없죠. 근데 순위로 치면 9위지만 나눠져 있으니까 순위에선 제외했습니다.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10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10위는 DNA 모터스의 VX125입니다. 2023년에 328대가 판매됐는데 작년에는 1199대가 판매됐습니다. 3배가량 증가한 수치인데 차차 설명드리겠지만 DNA 모터스 판매가 2023년보다 작년에 많이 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직 혼다에 비해서는 물론 판매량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DNA 모터스가 시장에서 현행 유지 정도는 잘하고 있다. 조금씩 늘어나기도 한다. 그런 트렌드를 좀 파악해 볼 수 있었습니다. VX125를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279만원으로 저렴하고 rear rack이 기본 장착되어 있네요. 범퍼는 이거 옵션으로 제공되는 사항이라고 합니다. 다용도를 쓰기 좋아서 판매량이 많이 늘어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9위는 스즈키 버그만 125입니다. 버그만 125는 판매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재작년에는 702대였는데 작년에는 1511대, 2배 넘게 판매량이 올라갔습니다. 스즈키 역시 전국에 네트워크가 잘 구축이 되어 있고 버그만 스트리트 125도 가격이 합리적이에요. 309만원입니다. 그래서 서서히 판매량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지 않나. 브랜드 인지도도 있고 출시된 지도 이제 한 2년차, 3년차에 접어드니까 서서히 잘 판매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8위는 혼다 CT 125입니다. CT 125도 2022년 초에 첫 출시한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23년을 통째로 팔았고 22년, 한 3년, 이제 3년 차죠. CT 125는. 2023년 재작년에는 1807대, 그리고 작년 2024년은 1754대를 판매했습니다. 약간 줄기는 했는데 그래도 꾸준히 판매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7위는 비전 110, 혼다 비전 110입니다. 2023년 2314대, 그리고 작년은 1880대 판매돼서 판매량이 20%가량 줄긴 했는데 이게 이슈가 있는 부분이 비전 110이랑 비슷한 포지션에 비슷한 컨셉의 그 혼다에서 디오 125라고 출시가 됐어요. 아무래도 이제 비전 110의 판매량은 점점 더 줄 것 같고 디오 125로 그 수요가 이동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전 110이 아직까지는 단종이 되진 않고 있는데 글쎄요, 단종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디오 125가 나왔으니까. 6위입니다. 6위는 DNA 모터스의 VF100입니다. 2023년 2596대, 2024년은 2257대가 판매됐습니다. 판매량은 전년 대비해서 조금 줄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 꽤 판매량이 잘 나오고 있는 모델이에요. 저도 VF100 이 모델을 이제 몇 년째 보고 있지만 기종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이번에도 찾아봤는데 택트랑 좀 비슷하게 생겼네요. 뭔가 추억의 스쿠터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255만원, rear rack이 있고요. 10위였던 DNA 모터스 VX 125랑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top 10입니다. 먼저 5위 UHR 125 DNA 모터스 UHR 125고 판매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2023년 2402대였는데 작년에는 2987대로 판매량이 25%가량 증가했습니다. DNA 모터스에서 PCX를 겨냥해서 이제 출시한 모델인데 PCX만큼 그렇게 판매량이 올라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약 3,000대 가까이 팔았어요. 출시한 지 얼마 전에 3주년 기념이었다고 뭐 3주년 기념 프로모션도 진행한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계속 이제 판매가 되니까 점차 점차 판매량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4위. 4위가 이거 정말 이게 제일 놀라웠어요. 이번에 125cc급 스쿠터 자료 정리하면서 제일 놀라웠던 부분인데 4위까지 주저앉았습니다. 이 모델이. 야마하 NMAX 125가 3위입니다. 한때는 PCX와 이제 뭐 엇비슷하게 가던 때도 있었거든요. 뭐 PCX가 10,000대 팔면은 NMAX는 7,000대, 8,000대는 팔렸는데 이제는 거의 PCX 판매량의 반도 안 됩니다. 추는 PCX 쪽으로 기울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6,963대 2023년에요. 2023년 7,000대 가까이 팔렸는데 작년에는 6,000대도 안 팔렸습니다. 5,861대가 팔렸어요. PCX도 그렇고 NMAX도 그렇고 이제 체인지 모델이 나오는데 그 업데이트 사항도 PCX에 조금 더 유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NMAX는 올해도 좀 위태위태할 것 같아요. 좀 확실한 부양책이 필요한 시기라는 생각이 듭니다. 3위는 시티베스트입니다. 판매량이 늘었습니다. 2023년에는 6,158대, 그리고 작년은 6,472대, 12,300대 정도 늘었는데 경기 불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요 저렴한 모델을 찾고 계신 분들이 조금씩 계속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티베스트도 판매량이 늘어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연말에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기도 했고요, 시티베스트가. 그리고 이 베이지 색상은 꽤 예쁘게 나왔어요, 색상이. 그리고 그 데칼 스티커도 좀 레트로하게 잘 귀엽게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2위와 1위는 이제 그 순위표의 변동은 없지만 판매량은 조금 줄었습니다. 둘 다 혼다 차량이고, 먼저 2위 슈퍼커브입니다. 슈퍼커브가 2023년에는 10,000대가 넘게 팔렸어요. 10,399대가 팔렸는데 작년에는 8,671대, 약 15%가량 판매량이 줄었습니다. 판매량이 줄었다고는 하지만 이 슈퍼커브가 와, 10,000대 팔렸을 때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판매량이 줄긴 했지만 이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2위권을 계속 잘 유지하고 있는 느낌? 그렇습니다. 1위! 1위는 뭐 뻔하죠? 모두 예상하고 계시겠죠. 뭐 이제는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PCX입니다. PCX의 입지는 뭐 이제 당분간은 뭐 흔들릴 그 여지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향후 뭐 2, 3년, 4년, 5년까지도 계속 이 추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하지만 판매량은 조금 줄었습니다. 15,051대 2023년에, 그리고 작년에는 12,737대, 요것도 한 15% 정도가 줄어든 수치입니다. 2025년, 그러니까 올해도 뭐 비슷하겠죠. 게다가 PCX 이번에 에이크마에서 보고 오기도 했지만 이제 곧 우리나라의 출시가 2025년에 출시가 될 예정이거든요. 조만간 미디어 런칭도 실시한다고 전달을 받았고요. 2025년식으로 변경되면서 업데이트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 리어 서스펜션이 가스 별체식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지금은 그냥 LCD 디스플레이잖아요. TFT 컬러 디스플레이로 변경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에도 계속 잘 팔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쭉 훑어보면서 몇 가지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배달 스쿠터 판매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많이 다 줄었어요. 왜 그런가 생각해 보니까 최근에는 저도 이제 종종 이제 배달을 이렇게 시켜보기도 하고 주변에 배달하시는 분들이 매번 보이잖아요. 항상 보면은 요즘에는 전기 자전거로 배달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특히 한 7, 8시 퇴근 시간대에 동네 왔다 갔다 해보면은 이제 부업으로 전기 자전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전기 스쿠터도 판매량이 많이 늘었습니다. 보면은 2023년에도 고고로가 제일 많이 팔렸고요. 작년에도 고고로가 제일 많이 팔렸는데, 재작년에는 고고로 플러스 2라는 모델이 947대가 등록됐는데 작년에는 말이죠, EVC1이라는 모델이 가장 많이 팔렸는데 마찬가지로 고고로 모델인데 2배 가까이 판매량이 늘어서 2894대가 판매가 됐습니다. 2984대면은 지금 내연기관까지 합해서 순위를 합산하면은 얘가 거의 한 9위 정도에 해당되는 순위예요. 근데 이번에 저희 125cc급 내연기관만 다뤘기 때문에 순위에서는 제외했는데 판매량이 2배가 늘었다. 이거는 그래도 꽤 의미 있는 숫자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뭐 그렇게 우습게 볼만한 그런 수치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각 지자체에서도 계속 이 전기 스쿠터, 전동 스쿠터로 그 이제 체질 변화를 개선을 하려는 그런 정책 기조는 계속 몇 년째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성과가 뭐 이렇다 하게 나오고 있지는 않지만 지원금 이제 계속해서 쏟아붓고 있고, 그리고 뭐 몇 년까지 뭐 하겠다 이런 식으로 계속 보도자료도 나오고 있긴 한데 조금 조금씩 변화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메이저 브랜드도 뭐 혼다나 뭐 DNA 모터스나 좀 이런 전동화에 대한 대비와 준비를 좀 서둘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이번 판매량을 기준으로 조금 생각이 드는 부분은 역시 혼다가 시장을 지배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top 10의 전체 판매량만 두고 보자면요. 뭐 이외에도 뭐 이제 기종도 있지만 판매량도 있지만 top 10을 기준으로 보면은 전체 판매량이 45,329대인데 1, 2위, 그러니까 PCX랑 슈퍼커브의 판매량이 21,408대로 전체 판매량, top 10 전체 판매량의 47%입니다. 그리고 top 10 전체 판매량에서 혼다의 점유율은 55%입니다. top 10에서 혼다가 판매한 게 55%예요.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한 혼다가 계속 이렇게 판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요. 일단 그 다음으로는 125cc 이상 스쿠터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